당구공이 뭐 이렇게 커?
볼링공으로 만들었어.
야,
진짜 볼링공이네요?
아, 우리 시절에는 포켓볼 안 했는데 구십 년대인가 이거 포켓볼 처음 생겨가지고 그때 해외 유학파들이 많이 왔었어요.
옛날에 그 구십 년대 초반 그 한참 오렌지족 있을 때 오렌지족.
어, 압구정동에
저 삼백 이하 마세이 금지예요.
당구장 찍어치기요.
찍어치기.
아, 또 찍어치기는 좀 맛이 안 나니까.
야.
여기서 사연을 얘기를
안양에 무슨 사연이
여기는 아니 이게
여기는 제 추억의 장소입니다. 제 추억의 장소.
아, 그래요?
물론 형이 안양에 지금 살고 있지만.
아, 그래요?
예, 제가 어렸을 때 삼 번 안양 옆에 살았었거든요.
아, 진짜?
제가 안양 당구장에서 초등학교 때
아, 네 추억.
맞았어요?
아니, 처음으로 돈을 뺏겼습니다. 안양 당구장에서.
야, 초등학생.
야, 초등학교 때 왜 가?
초등학생.
초등학교 때 그때 호기심이 많으니까. 네,
아, 야, 그 당시에는 초등학교, 초등학생도 못 들어갔어.
아니,
요즘은 다 들어갈 수 있지만.
들어갔어, 들어가긴 했어.
등장은 돼요.
아니야.
출입은 돼요. 출입은 됐는데 그때 한참 붐이 있었어요.
야,
당구장 붐이.
야, 근데 니네 진짜 좋을 때 살았다. 우리 때 당구장 가면 선생님 맨날 도망다니고.
야, 나는 돈은 안 뺏겼는데 신발하고 잠바 이런 거 많이 뺏겼어. <laughs> 신발하고.
야, 여기는 주로 피해자들이 많네. 내가
길 가다 보면 형들이 야, 신발 이쁘다.
내 무지하게 뺏겼거든, 나도.
눈 안, 안 쳐다봤는데 왜 쳐다보냐고.
병재도 돈 뺏겨본 적 있냐?
저 먹던 빵 좀 뺏겨.
빵을 뺏어? 아, 쟤 멘트 준비하는 거 아니야? 아, 쟤 멘트 준비하는 거 아니야? 여러 가지 다?
야,
어떻게 바로 나와?
빵을 뺏는 게 말이 돼?
포켓몬 빵 그거 먹을 때 유행했었는데.
포켓몬 빵 나오잖아.
야, 누가 먹던 빵을 뺏어 먹어.
돈이 없어가지고 그거.
누가 더럽게 먹던 빵을 뺏어 먹어.
일단- 일단 포켓볼하고 별 상관없지만
여자랑 게임을 많이 해봤나 보다.
자기 점수, 자기 점수.
자기 점수.
자기 점수.
얼마 치세요?
저 백오십이요.
에이,
백오십이에요.
짜네.
대리 이백오십이에요, 이백오십.
됐어, 아이, 됐어, 됐어.
형은 몇 치세요?
난 한 팔십?
아이, 뭐 팔십? 이 형 십 년 전에 나랑 칠 때 백이십 나왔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옛날 살았어.
아니, 호준이, 호준이 몇 치니?
진짜 잘 치잖아요.
와,
아, 제 아쉬.
형제는?
저도 삼십도 안 쳐봤어요.
아, 얘는 돈이 안
그래? 너는 당구장에서 무지하게 있었을 것 같은데 삼십이라고?
영재는 뭐하고 산 거야?
아, 얘 왜 스카우트한 거야, 우리가?
몇 쳐요?
저는 삼십 칩니다.
아이, 한 번도 안 쳐봤다고?
아, 저 진짜 안 쳐봤어요.
너 사고를 안 쳐봤어?
저 당구장 가서 친구들이 당구 칠 때 저는 여자 불러서 데이트했어요.
야, 어, 뭐지, 이 진 거 같은 기분?
얘기까지.
뭐지? 어, 이 진 거 같은 기분 뭐야?
야, 이게 되게 진짜 당구장이라고 생각하면 못 올라가.
와, 올라가니까.
저희 사장님이 다이 한번 닦아주세요.
예. 원래 여기 당구장.
열선 다이. 여길, 야, 여길 닦아야지. 야, 여기.
아, 얘 추억 돋네.
야, 진짜. 난 요즘도 사실 당구장 많이 가.
타이틀 뭐야, 타이틀.
일단은 이번에 만약 이겨서 십 초로 없지.
생겼어.
어, 나 이 사람 좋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병재야.
팬이에요.
어, 이 사람 진짜 좋은데?
표정 좀 져줘봐. 표정의 달인이야, 표정 보살. 진짜 잘해. 꽁트 연기의 달인이야.
어떡해요?
고, 고르시면 돼요.
결정 하면 돼요.
유일하게
저는 강균성 씨, 강균성 씨 하겠습니다. 강균성 씨.
아니, 그럼 왕코 형님 아까 내보냈는데 다시 만나는 거예요? 아, 진짜. 아, 어떻게 다. 아니, 아, 왜
아유, 야, 아, 병재야!
보셨어요? 아유.
야, 문 잠궈. 야, 야, 잠궈, 빨리 잠궈, 닫어. 야, 보잖아, 빨리 닫어. 닫으라고. 너!
야, 야, 너 왜 얘 태워?
아니, 게스트가 어떻게.
김국종이나 저길 내려 했어야 되는데.
저희 남는 사람 이렇게 팀.
남는 사람이 하면. 아, 또 그렇게 표현해요.
호준아, 여기 에이스 팀이야. 호준아.
질투를 많이 받는 사람들의 모임이야.
너 코 왜 이렇게 까졌니, 너?
아, 환영합니다, 병재 씨. 아, 그 머리는 내리고 와도 돼요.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예, 머리 두고.
어, 여기 어디야? 오.
아, 동네 이쁘다.
야, 진짜.
아, 아름답다, 아름다워. 형제야, 이리 와. 형제야, 어디가?
야, 우리는. 아, 왜 이렇게 주눅 들어있어, 병재야.
오늘은 여섯 명이 한 팀인 만큼 일곱 분들 팀에서 한 명을 이쪽으로 보내셔야 됩니다.
아, 그래요?
그치, 그래야 수가 많지.
이거 봐, 이거 뭐 한 명 오게 되겠구만. 이거 뭐 한 명이.
병, 야, 내가 볼 때 병재가 와야 우리 캐릭터가 완벽해.
사실 여기 완성되려면 얘가 나오면은 여기 병재 막내 하나 줘요, 그 막내.
맞아, 병재가 있어야지. 완벽히 완성된다. 막내 광고. 막내 광고.
너 꼴등이 아니야? 왜 그래요?
아, 형, 병재가 와가지고
내가 이렇게 애정을 썼는데.
올라
내가 저렇게 썼는데.
병재야, 일로 와.
와.
어, 힘을 못 가게 해요.
병재 결정이 내면 움직이는 거야.
병재 씨 입술 바짝 마른
아, 여기 봐요, 애들. 애들 봐요, 여기 좀.
병재가 추위를 많이 타니까 좀 잘 안아줘야 돼요.
그래, 알았어요.
어, 벗어줄게요.
너 가음 후회한다, 너.
어,
추우니까.
야, 너, 야, 영웅 모색.
추우니까.
야, 영웅 모색 됐어.
빨리 와.
아, 병재야.
와, 그거 고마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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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결단 내렸네.
아, 좋은 애들 많은데 왜 그, 저,
야, 이제 웃는구나, 병재.
이제 웃어.
나 이제 웃어.
너 보기 좋다.
어, 병재 이제 웃어.
부팅 갔다고 계속 안 보는 게 아니야, 우리가.
아니, 자, 그러면.
그렇게 저렇게 굵지가 않잖아.
원래 굵은 부분이 있는 거지.
다들 우리 밥 먹잖아.
이파리 그 쌉쌀한 부분 있잖아. 그 부분이 없고 이거는 약간 좀
맛있, 맛있었어.
지효 씨, 저도 저도 한 입만 주세요.
뭐야?
지효 씨가 준 거. 지효 씨가 준 거.
저 많잖아, 빨리 드세요. 자.
저도 저도 한 입만 주세요.
진짜 한 입 먹어봐. 진짜 맛있어.
저도 카메라를 들어야 되나?
눈, 눈 감으면 준대.
저 저 한 입 주세요. 재진이 형 먼저 주세요.
제가 먹을게요. 반납을 해야 돼요?
우리 다 먹었으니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식혜 후식 먹으러 가요.
오.
이장님!
두당 하나씩이요?
이거 꺼내면 돼요?
예.
예.
고맙습니다.
아, 어머님 덕에 너무 민심이 너무 좋아요.
짠.
짠. 짠. 짠.
근데 이게 식혜가 유명해요, 여기?
짠.
근데 이게 식혜가 유명해요, 여기?
아니요, 그냥 맛있게 이천 달러 한 거예요.
이천 달러로 한 거야?
여기 여...
먹어도 돼? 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
당신은 비교적 밥도둑입니다. 제작진이 전달하는 히든 미션을 수행해 쌀 백 가미를 적립하세요. 성공하면 본인의 이름을 전부 기부, 실패하면 곤장 벌칙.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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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지 말라고.
됐어?
어, 괜찮아.
이거 안으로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어머님 덕에 너무 민심이 너무 좋아요.
짠. 짠.
근데 이게 식혜가 유명해요, 여기?
너무 맛있게 먹여줘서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아, 그래요?
갓김치에 밥 먹고 식혜 딱 먹으니까 딱인데,
아, 맛있게 드시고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언제적 애들이야?
재진이하고 다 있네, 저기. 아이고, 저 황우스레다, 황우스레. 재진아.
너가 밥도둑이냐?
야, 쟤 이상하다. 쟤 이상해.
저 밥도둑인데?
아, 길거리에 밥을 먹게 해요, 지금. 아, 정말.
어차피 이거 자체가 거진데 뭐.
자, 이곳은 유재석 씨 핫플레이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창경궁. 제가 예전에 그 어, 미팅을 했던 곳이죠. 예, 창경궁에서.
예, 창경궁에서.
야, 너도 미팅했냐?
네, 궁팅. 예, 우리 저.
아니, 그 상대팀 여자분들이 진짜 지, 죄송하다, 내가.
아니, 나 참.
주소자가 얼마나 욕을 먹었을까?
얼마나 욕을 먹었을까?
제가 미리 얘기 드리는데, 제가 저 반팅으로 해갖고 한 저, 한 열다섯 명 정도 갔거든요.
네.
제가 top five 안에 들었었어요.
아, 웃기지 마요.
진짜요. 네.
어떤 애들이야 갔길래 그래.
아니, 그게 아니고 옛날 사진 보면 진짜 말도 안 되던데, 얼굴이.
연결이 됐어요?
예?
연결이
안 됐어.
아, top five라면서.
그러니까 재석이 같은 스타일이 열심히 바람만 잡고 선택은 딴 사람한테.
궁에서 끝났어. 궁에서 끝났어. 아,
웃긴 오빠, 웃긴 오빠.
네, 웃긴 오빠, 웃긴.
아, 궁에서 끝났어. 궁에서.
기름칠 오빠, 윤활유 오빠. 종국이 넌 해봤니? 난 쟤는 좀 과거가 정말
우리가 미팅 제가 한 번 해봤거든요.
어.
그러면 안양예고랑 아, 아주 기가 막힌
야, 예뻐. 김희선, 김희선 안양예고 출신.
아주 그냥 기가 막힌 조합을 우리 학교 좀 잘생긴 애들 다섯 명인가 여섯 명이 거를
예쁜 근데 네가 왜 나가,
어.
아니 잡아놓은 거를 우리가 인터셉트했어.
아.
와, 그걸 뺐냐, 그걸.
우리 친구들이 안양예고 애들이 깜짝 놀랐더라고.
야, 그렇게 뺐냐?
분명히 그 자기들이 들은 정보하고 다른 애들이.
야, 그걸 뺏어. 그것까지 뺏었니?
어. 아니, 그걸, 야, 미팅을
야, 뺐다, 뺐다, 미팅.
게리는 했니? 게리는 해봤니?
저 딱 한 번 했었어요.
아, 진짜?
네, 고등학교 때.
근데 어떻게 됐어?
뭐 안 됐어요.
왜?
저 인기가 별로.
미안하다. 내가 내 자신, 내 자신 스스로 너무 잔인한 녀석이라고 생각했어.
야, 그 이유를 꼭 물어봐야 하니?
내 자신 스스로 너무 잔인한 녀석이라고 생각했어. 종현이는, 종현이 역시 여유가 있구나. 미팅에 여유가 있어.
미팅, 소개팅 그런 거 안 해봤어요.
진짜?
왜?
우리 때는 그런 거는 거의 없었고.
어.
애들은 달라붙으니까.
종현이 같은 스타일은 뭐 미팅 할 필요도 없지.
막 너 막 그 선물 받는 날에 막 서랍에 이렇게 선물 있고 막 그런 스타일이었었어?
아니요, 그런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그럼 어떤 스타일이었었어? 얘기해봐.
앙케이트, 앙케이트!
그냥 뭐 편지나 그런 거 가끔.
야, 행운의 편지 외에는 받아본 적이 없다.
그렇소?
행운의, 행운의 편지만 무지하게 받았어. 아.